연리지를 낭송으로 듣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연리지 황보학. 손 한 번 맞닿은 채로 당신을 사랑하기 시작하여 송두리째 나의 전부를 당신에게 걸었습니다. 이제 떼어놓으려 해도 떼어놓을 수 없는 당신과 나는 한 뿌리, 한 줄기, 한 잎사귀로 숨을 쉬는 연리지입니다. 단지 입술 한번 맞닿은 채로 나의 가슴 전부를 당신으로 채워버려 당신 아닌 그 무엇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나는 몸도 마음도 당신과 하나가 되어버려 당신에게만 나의 마음을 주는 연리지입니다. 이 몸 당신에게 주어버린 채로 이제 한 몸뚱어리가 되어 당신에게서 피를 받고 나 또한 당신에게 피를 나누어 주는 어느 한 몸 죽더라도 그 고통 함께 느끼는 연리지입니다. 이 세상 따로 태어나 그 인연 어디에서 왔기에 두 몸이 함께 만나 한 몸이 되었을까요? 이 몸 당신과 함께 살아가는 당신에게서 피를 받고 나 또한 당신에게 피를 나누어주는 당신과 함께 살아가는 이 행복 진정 아름답다 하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